뉴욕주 운전자 열 명 중 두 명이 안전벨트를 착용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뉴저지는 열 명 중 한 명꼴로 조사됐습니다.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가 사 일 공개한 전국 주별 안전벨트 착용률을 살펴보면 뉴저지는 주내 운전자의 구십 점 삼 퍼센트가 안전벨트를 착용하는 것으로 나타난 반면 뉴욕은 팔십육 점 이 퍼센트로 낮았습니다. 안전벨트 착용을 법으로 강제하는 전국 삼십 개 주 가운데 뉴욕은 십오 위로 중위권을 기록했고 뉴저지는 칠 위로 상위권에 올랐습니다. 전국에서 가장 안전벨트 착용률이 높은 주는 오리건으로 구십삼 점 칠 퍼센트에 달했고 가장 낮은 주는 미시시피로 칠십육 점 사 퍼센트였으며 전국 평균은 팔십팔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. 성별로는 여성 운전자의 안전벨트 착용률이 구십일 점 팔 퍼센트로 남성보다 높았고 연령이 높을수록 착용률이 높아 특히 육십오 세 이상은 구십일 점 이 퍼센트에 달했습니다. 뉴욕 한인 젊은이들의 복수국적 신청이 극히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뉴욕 총영사관이 사 일 발표한 이천십 민원 업무 처리 현황에 따르면 미국에서 태어난 이십사 세 미만인 한인 젊은이들을 대상으로 제한적으로 시작된 복수국적 신청 접수는 지난해 오월에서 십이월 말까지 총 여섯 건에 불과했습니다. 성별로 보면 여자가 네 명, 남자가 두 명이었습니다. 남자 두 명은 모두 선천적 복수국적자로서 한국 군대에 입대해 병역을 필한 이십 대로 전해졌습니다. 이처럼 한인 젊은이들의 복수국적 신청이 활기를 띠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직 재외동포 비자 에프 포 등에 비해 복수국적의 장점이 제대로 홍보되지 않고 있는 데 따른 것으로 분석됩니다.